제가 이번에 소개시켜 드리려는 곳은 수카 비치 인이라는 곳입니다. 네, 제가 예약한 룸은 standard twin room, 에어컨이 있는 방으로 이제 예약을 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이 있고 없고를 별도로 표시한 걸로 봐서는 에어컨이 없는 룸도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에어컨이 있는 룸인지를 체크하는 게 1번이 될 것 같고요. 제가 pool view로 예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베란다도 있는 곳이다 보니까 그런 것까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금고나 냉장고 같은 것도 이제 기본적으로 비치가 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암막 커튼은 아니고요. 네, 바닥에 좀 이렇게 얼룩덜룩하고 깨진 부분이 있어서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이게 뭐 청소가 제대로 안 돼서 뭐 먼지가 있는 건가 했는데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 좀 이렇게 그 타일이 까진 부분, 그런 부분들이 조금 그 더러운 것처럼 좀 뭐 그 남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뭐 청소가 안 된 그런 부분들은 아니었다라는 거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도 뭐 조금은 있어요. 네, 콘센트 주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도 뭐 생각보다 파워가 괜찮았고요.
화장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렇게 이제 그 변기랑 샤워기 사이에 아무런 가림막이 없다 보니까 이제 샤워할 때 이제 좀 주의가 필요하다, 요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거울 주변이나 뭐 세면대 수전 주변 이런 곳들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가성비 숙소들과 마찬가지로 조금 이렇게 지저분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지저분하다고 해서 청소가 안 된 느낌이 아니고요. 좀 녹슬어 있는 부분을 좀 어떻게 방치를 하고 있는 느낌? 뭐 좀 그런 느낌이 좀 가깝거든요. 그래서 이곳 같은 경우에는 좀 봤을 때 이런 구석진 부분들 보면요. 곰팡이 같은 거 조금 이렇게 있는 느낌, 이런 느낌들이 전체적으로 있긴 하거든요. 확실히 이런 부분들까지 깨끗하게 이제 그 관리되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청소가 완전 청소 상태가 별로여가지고 좀 너무 더러웠다, 뭐 이런 느낌은 못 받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좀 오래된 그런 그 호텔 느낌이다 보니까 이렇게 나무 사이나 뭐 이런 곳들 좀 자세히 서 보시면 좀 삭거나 낡은 요런 부분들 분명히 존재를 하니까 이런 부분들도 이제 숙박하실 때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샤워기 헤드 같은 경우에는 교체가 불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은 조금 신경이 쓰이실 것 같고, 이제 수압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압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재밌는 게 뭐냐면 따뜻한 물이랑 찬물이랑 수압이 좀 달라요. 지금 굉장히 찔찔 나오고 있거든요. 굉장히 수압이 약해요. 약한 부분이 찬물이 약합니다. 찬물을 틀면 지금처럼 이렇게 수압이 굉장히 약하게 나오고요. 뜨거운 물 쪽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뜨거운 물 쪽은 그래도 좀 나아요. 뜨거운 물 쪽으로 하면 좀 이제 파워가 좋은데 찬물 쪽은 좀 너무 약하다. 근데 그렇다고 사실 뜨거운 물로 샤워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딱 중간 정도, 이제 우리가 딱 샤워하기 좋은 온도로 했을 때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좀 약한 게 맞다, 좀 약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따뜻한 물이 사실 잘 나오기는 했는데 경우에 따라서 진짜 한 3분 이상씩 안 나오는 경우도 있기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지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략적인 룸 구조는 이 정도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 베란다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란다 쪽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뭐 사다리가 하나 있더라고요. 생뚱맞게 뭐 다른 작업하거나 할 때 뭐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있고, 그리고 재떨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있는데 룸 내에서는 당연히 흡연 불가능한 곳이고요. 근데 가끔 이제 베란다에 이런 식으로 이제 재떨이가 있다 보니까 흡연하는 사람이 베란다 쪽에서 흡연하는 사람은 있는 것 같아요. 가끔 이제 담배 냄새가 올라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저 방향이 사실은 풀이거든요. 수영장이 지금 지금 보시는 이쪽에서 이제 꺾으면, 네, 저 노란 나무 있는 저 왼쪽이 이제 수영장인데 pool view임에도 불구하고 잘 보이지는 않죠, 풀이. 근데 저쪽이 이제 풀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풀이 잘 보이지는 않지만 어쨌든 view 자체가 나쁘지가 않고요. 생각보다 조용해서 방음이 잘 되는 건 아니에요. 방음이 잘 되진 않지만 애초에 이 지역 자체가 좀 조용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여기 아직 그 리모델링 공사하는 그 공이 있다 보니까 그거 공사할 때는 조금 소음이 있고, 그 외에는 사실 굉장히 조용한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bedbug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매트리스 쪽 집중적으로 보면 되고요. 제가 조금 있다가 이제 매트리스 쪽 한번 들어가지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일단 확인을 해볼게요. 네, 보시면 이런 부분들은 뭐 이제 그렇게 이제 뭐라고 해야 돼? 그렇게 더러운 부분은 아니었고요. 네, 이런 끝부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일단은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네, 매트리스 위에 덮는 매트리스 커버도 네, 상태 괜찮고요. 매트리스 밑에 한번 들어서 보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매트리스 아래 공간 같은 경우 완전히 막혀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아래쪽이 오히려 막혀 있는 이런 구조인 게 밑에 청소 상태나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을 크게 안 해도 돼서 그런 부분 오히려 또 장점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래쪽 제가 들어서 한번 보면 네, 청소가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지 않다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청소 상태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수영장 같은 경우에는 이게 팔자 모양처럼 이제 생겼는데요. 고개를 기준으로 해서 최대 180cm, 최소 120cm까지 되어 있는 수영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영장 자체 나쁘지 않았고요. 그 썬베드도 여기저기 있어서 이용하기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네, 그 외에는 뭐 특별히 설명드릴 부분이 없어서요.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